더불어민주당 제211차 최고위원회를 속개하겠습니다.
네, 제211차 최고위원회를 속개하겠습니다.
우원식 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오늘부터 4월 임시국회가 시작됩니다. 오직 민생을 위하여 누구보다 먼저 움직이고 몸부림치겠습니다. 자유한국당 김성태 원내대표가 지난 4월 국회 첫날 본인의 페이스북에 올린 글 내용입니다. 그러나 4월 임시국회 회기 3분의 2에 가까운 시간이 흐른 지금 김성태 원내대표는 민생은 안중에 없고 오로지 정쟁에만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오늘로 국회 파행이 벌써 18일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9천 건이 넘는 법안들은 물론 시간이 생명인 추경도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성태 원내대표는 국회는 쉬지 않아야 한다는 게 평소 소신이라고 강조해왔습니다. 그러나 어이없게도 지난 1년 6번의 국회가 열리는 동안 자유한국당이 저지른 7번 보이콧 중 4번을 작년 연말에 임기를 시작한 김성태 원내대표가 주도했습니다. 지독한 언행 불일치이고 급기야 어제는 뜬금없는 텐트쇼를 벌이고 있습니다. 같은 시각 국회 밖에는 재벌들의 골목상권 침탈을 막기 위한 민생입법에 나서달라며 영세 소상공인들이 8일째 피를 토하며 천막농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하루하루 먹고 살기가 어려워 제발 국회가 일 좀 하라고 통사정하고 있는데 이런 막가파식 무책임한 정치는 정말 저도 처음 봅니다. 이 지긋지긋한 민생 보이콧을 끝낼 특단의 대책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추경은 비상등이 켜졌습니다. 시정연설과 상임위 심사 및 예결위 정책질의 등 심사 절차를 감안하면 오늘 당장 시작해도 시간이 빠듯합니다. 작년에 <clears throat> 재난에 준하는 청년 일자리와 군산, 통영 지역경제를 생각해 절박한 민생을 걱정하는 세력끼리라도 추경 등 민생 입법 처리에 나설 것을 제안합니다. 국민투표법 개정 문제 역시 더 이상 뒤로 늦출 수 없습니다. 민주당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6월 동시선거를 하기 위해 국민투표법 처리를 언제까지 해야 하는지 질의한 바가 있습니다. 그 질의에 대해서 답신을 받았습니다.
선관위는 투표법이 늦어도 4월 23일까지 개정 공포되어야 한다며 분명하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내용입니다. 우리 위원회에서는 재외국민 참정권의 실질적 보장 및 안정적 재외투표 관리를 위해서는 국민투표법이 늦어도 4월 23일 투표일 전 50일까지 제정 공포되어야 한다는 의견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이게 최종적으로 받은 것입니다. 어제 받았는데요. 4월 23일까지 재외국민 투표의 선거인 명부 작성을 위해서 투표일의 50일 전까지 하면 4월 23일이고, 그리고 4월 23일 날 공표가 되기 위해서는 4월 20일 날 국회 본회의를 통과해야만 합니다. 이제 내일 모레입니다. 국회에서 20일까지는 처리되어야 하기 때문에 오늘부터 3일 남았습니다. 만약 국민투표법 처리가 안 되면 6월 개헌은 불가능하게 됩니다. 야당들이 개헌 의지가 있다면 이번 주 중으로 국민투표법 처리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만약 국민투표법 처리를 하지 않으면 개헌 의사가 없는 것으로 볼 수밖에 없으며 자유한국당은 6월 개헌 동시투표를 무산시킨 국민적 심판을 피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하는 점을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국회의원들의 해외 출장과 정치자금 지출 행위에 대한 전수조사와 관련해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중앙선관위가 19대 국회 임기 말 후원금 집행 실태를 전수조사하기로 했고, 정세균 의장도 해외 출장 전수조사 여부를 조만간 결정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청와대에서 전수조사를 요구하는 국민청원이 오늘 아침 물어보면 20만 건을 넘기고 있으며, 그래서 국회 특권 개혁 요구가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일부 야당은 이를 두고 국회 모욕 운운하고 있고 국회 사찰이라고 호도하고 있습니다. 국회가 특권 계급입니까? 정보 공개하면 구할 수 있는 자료가 어떻게 사찰입니까? 김 전 원장에게 황제 외유라고 몰아세우던 그 패기는 도대체 어디로 간 것입니까? 억지 그만 부리고 국회 차원의 전수조사에 즉각 협력하기 바랍니다. 4.27 남북 정상회담이 D-9 한 자릿수 카운트다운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 남북 정상회담을 위한 의전, 경호, 보도 관련 실무회담에 연이어 고위급 회담이 열릴 예정이고, 남북 정상 간 핫라인도 20일 개통될 것입니다. 이 핫라인은 실무자의 위임 판단보다는 정상의 직접 판단이 중요한 북한의 특수성을 고려하면 정상 간 직접 의사소통 라인이 구축되는 것은 매우 중대한 의미를 갖습니다. 어제는 국민과의 소통을 강화하기 위한 남북 정상회담 온라인 플랫폼 플랫폼도 공개됐습니다. 지금 우리는 진정한 한반도의 봄을 맞이하기 위한 4월의 봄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이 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한반도와 동북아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특히 판문점 회담, 북미 혹은 남북미 정상회담의 가교 역할을 하는 회담, 비핵화 문제 등 핵심 의제 집중회담의 의의를 갖는 만큼 남북 정상회담 준비를 중심으로 신중함과 철저함을 더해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고 끝까지 준비에 만전을 기할 것을 당부드립니다. 남북 정상회담이라는 국가적 역사적 중차대한 순간을 앞둔 만큼 지금이라도 국회는 정쟁을 중단하고 대승적 초당적 화해와 협력의 모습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지난 2000년 김대중 정부의 6.15 남북 정상회담에 앞서 여야는 이를 지지하고 마음을 모으기 위한 그런 결의문을 국회에서 채택한 바가 있습니다. 이에 지금의 야당도 국회 정상화를 통한 한반도 비핵화, 항구적 평화를 위한 남북 정상회담 공동 개최를 위한 국회 결의문 채택을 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어제 삼성전자 서비스가 8천여 명의 간접 고용 노동자를 직접 고용으로 전환하고 노조 활동을 보장하기로 했습니다. 고용 불안과 계약 해지에 시달리고 기본권인 노동조합 활동 자유도 보장받지 못한 노동자들에게 축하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삼성전자 서비스 노조 설립 과정에서 고 염호석, 고 최종범 열사의 죽음, 2014년 을지로위원회의 중재에 의한 노사합의 등에서 함께했던 저로서는 매우 감회가 새롭습니다. 또한 삼성전자 서비스와 협력업체 간 끊임없는 위장도급 논란, 간접고용 비정규직 노동자에 대한 사찰과 노조 와해 공작으로 수사 중인 상황에서 삼성 측의 결자 해지라 생각합니다. 삼성의 이번 조치가 일시적인 면피형 조치가 아닌 불법적 고용관계를 근절하고 고용노동권을 항구적으로 보장받을 수 있도록 기왕에 제시된 문제에 대한 진상규명은 그것대로 진행되어야 합니다. 노동 양극화를 조장하고 고용시장을 왜곡시키는 간접고용 문제는 반드시 근절되어야 하는 문제입니다. 이 때문에 문재인 정부는 공공부문 비정규직의 정규직화를 추진하고 있고 그동안 현대, SK, LG, 파리바게뜨 등 많은 기업들도 동참했던 것입니다. 삼성전자서비스의 정규직 전환도 이 같은 흐름에 부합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노동이 존중받지 못한 기업의 미래는 있을 수 없습니다. 노동 억압적이고 고용 불안에 기초한 전근대적인 기업 문화로는 성장도 가능하지 않은 시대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윤관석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한국 GM이 군산공장 폐쇄를 발표한 지 벌써 두 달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사이에 노측과 사측 그리고 정부와 정치권이 나서 해결을 위해 다양한 소통 채널을 가동하며 정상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일환으로 더불어민주당 국회 GM특위와 인천시당 소속 지역 의원님께서 어제 다시 부평공장 현장을 방문해서 GM의 노측 및 오후에는 사측의 책임자와의 면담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해결의 실마리가 명확히 보이지 않아 걱정스럽고 안타깝습니다. 지난 16일부터 노사와 교섭이 재개되었고 노측은 임금과 각종 수당 동결까지 워크아웃 수준에 달하는 기준을 제시하며 양반을 제시했지만 사측은 아직도 생산 차량의 추가 투입이나 향후 발전 방안을 뚜렷하게 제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노측에게 복리 후생비에 대한 삭감만을 요구할 뿐이라고 합니다. 또한 베리 앵글 글로벌 GM 부사장은 어제 오후 면담에서 당장 이번 주 금요일인 20일을 노사 협상과 자구안 제시에 데드라인으로 설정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최근에는 부도설, 법정관리설까지 퍼져서 해결의 실타래가 갈수록 꼬이는 양상입니다. 지난 3월 초 사측과의 간담회를 통해서 더불어민주당 GM 관련 특위는 베리 앵글 부사장이 자구안을 조속히 발표하고 한국 GM을 정상화시킬 것을 촉구하고 그 의지를 믿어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한국 GM 사측이 보여준 모습은 그간의 기대와는 상반된 모습입니다. 지금이라도 정부와의 성실 협상과 실사 협조 그리고 노조와의 집중 협상과 끝장 교섭을 통해서라도 자구안 정상화 방안을 이른 시일 내에 합의하여 발표할 것을 기대합니다. 노사 양측이 서로의 입장 차이를 극복하고 10만이 넘는 일자리를 지킬 수 있는 합의 도출이 참으로 절실한 시점입니다. 지금은 누구의 잘못을 따지며 책임론만을 제기하는 것을 넘어서서 일자리 지킨 데 집중하고 앞으로 지속 발전 가능한 자동차 산업의 성장 동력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번 기회가 자동차 산업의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단초를 만들 수 있는 계기입니다. 앞으로 제2, 제3의 위기가 왔을 때 극복할 수 있는 경쟁력을 키워야 합니다. 앞으로도 한국 자동차 산업의 명운이 걸렸다는 자세로 한국 GM 사태의 해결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국 GM 문제에는 여야 갈등도 정치적 이익도 낄 자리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민생이라는 자세로 모두가 힘을 모아서 정부와 노사의 협의가 조속히 완료될 수 있도록 최대한 지원해야 할 것입니다. 저희 민주당이 빈틈없이 챙겨보고 조속한 정상화 성과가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강규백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 시작되는 서울, 경기, 광주 경선을 마지막으로 우리 당의 광역자치단체장 경선이 마무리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11월 11일 대전, 충북, 충남 지역을 경선으로 시작해서 6.13 지방선거에 당을 대표해 나설 광역자치단체장을 선출을 했습니다. 기라성 같은 인재들이 서로 용봉지제를 뽐내며 우열을 겨뤘지만 후유증 없이 오직 지역민만을 위한 경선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최고위원으로서 아름다운 경선을 펼친 후보와 지지자께 감사를 표합니다. 서울과 경기 그리고 광주 경선은 당원과 국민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이 하나 되는 국민 경선의 활원점정이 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지방 분권의 실현과 지역 주민의 복리에 앞장설 후보를 선출하는 동안 야당은 유력 인사들의 연이은 고사에 이기지 못해 지역과 전혀 상관없는 인사나 민심을 거스르는 사람을 후보랍시고 내놓는 처지에 이르렀습니다. 대구에 뼈를 묻겠다던 전 경기지사 김문수 서울시장 후보나 시종일관 탄핵에 반대했던 이인대 충남지사 후보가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반성과 성찰로 스스로를 쇄신하기보다는 인지도와 네거티브를 활용하여 하겠다는 심산이 있겠지만 촛불혁명으로 진정한 민주주의를 달성해낸 위대한 국민의 눈높이에 모자랄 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민복의 자세로 국민의 뜻을 받들어 나갈 것입니다. 하나밖에 없는 비목어는 짝을 지어야만 헤엄칠 수 있고 날개가 하나밖에 없는 길조의 새 천상의 새 비익조는 다른 새를 만나야 하늘을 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동체가 정치를 통해 발전하기 위해서는 좌우가 여야가 서로 건강한 긴장관계를 바탕으로 협력과 비판을 주고받아야 할 것입니다. 막무가내로 의사일정을 거부하고 정부 여당을 근거 없이 비난만 하는 정치는 스스로를 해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한 발전을 가로막는 자해 공간이나 다름없다고 봅니다. 미래를 볼모로 한 자해 공간을 중단할 것을 엄중히 촉구합니다.
연일 애를 쓰시는 우리 원내대표께 저는 항상 힘찬 응원의 박수를 보내는 것입니다. 남북 정상회담이 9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모든 현안은 타결의 순간보다는 사전 교감을 통해서 해결된다고 봅니다. 그러기에 한반도 평화의 전기가 될 올 상반기가 중요한 것입니다. 북미 정상회담의 마중물이 될 남북 정상회담이 그래서 더욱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냉전 체제에 기생하던 자들은 아직도 문재인 정부의 발목을 잡기에 급급합니다. 평화의 물줄기를 흔드는 것은 우리 국민 누구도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은 성공적인 남북 정상회담의 성산을 위해 진력을 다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의 굳은 지지와 격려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완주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제2기 세월호 특조위 황전원 상임위원회 자진사퇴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벌써 네 번째 봄이 지났지만 세월호 침몰 원인의 조사 방해와 실험 결과 은폐 의혹이 제기된 위원들의 사퇴를 요구하는 유가족의 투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황전원 의원은 1기 특조위 당시 박 전 대통령의 7시간 의혹 조사를 대놓고 반대하고 20대 총선에 출마하겠다며 제 발로 뛰쳐나가더니 당내 경선에서 낙마하자 다시 특조위로 복귀하는 무책임한 행동을 반복해왔습니다. 이러한 인물을 제2기 특조위에 추천한 부끄러움도 반성도 모르는 자유한국당 행태와 황전원 의원의 무렴치에 유가족과 국민은 울분을 토하고 있습니다.
얘들이 내가 결재를 하면 내가 얘들 것인가
세월호 참사에 대한 책임의 중심에 있는 직전 집권 여당이 사사건건 특위의 발목을 잡는 의도가 무엇인지 국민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난 모르지. 난 안 했으니까
제2기 특조위에서 세월호의 참사 원인 등 규명돼야 할 사안들이 산적합니다. 더 이상 유가족과 국민의 상처와 아픔에도 모르쇠로 일관하는 야당과 황전원 의원의 행태를 묵과할 수 없습니다.
내가 결재 안 했으면 올해까지 그래서 내가 분명히 사했더니 내가 결재를 안 했으니까 얘 누군지를 모르겠어.
자유한국당이 특위 활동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황전원 의원 추천을 즉각 철회하고 황전원 의원도 일말의 양심이 남아있다면 본인 스스로 물러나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출범한 제2기 특조위와 선체조사위는 진실을 낱낱이 밝혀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과 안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 땅에서 세월호와 같은 비극적인 참사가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더 안전한 사회, 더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앞장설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김태년 정책위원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시점상으로 오늘이 아니면은 공개적으로 이 말씀을 드리는 게 드릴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한 말씀 드릴까 합니다. 좀 분량이, 내용이 조금 길어서 최고위원님들과 여러 언론인 여러분께 양해를 구합니다. 김기식 원장의 비영리 법인에 대한 기부와 관련해서 선관위에서 위법하다 이렇게 판정을 내렸습니다. 이와 관련한 내용입니다. 제가 19대 국회에서, 그러니까 재선 시절에 선거관리위원회와 관련한 간사를 두 번을 했었습니다. 한 번은 정치쇄신특위 간사였고 한 번은 정치개혁특위 간사였습니다. 아무래도 선거법 또 정치 관련법과 관련해서 좀 많이 들여다본 편입니다. 선거법은 참 어렵습니다. 공직선거법은 법조문을 그 글자 크기 10포인트로 A4 용지로 출력을 하면 본문만 한 132쪽이 나옵니다. 민법이 아주 큰 법인데요. 분량이 아주 많습니다. 근데 민법의 경우도 한 110쪽 정도 되는데 이 선거 관련 공직선거법은 132쪽입니다. 선거법이 민법보다 더 분량이 많습니다. 그리고 조문도 아주 길고 예외가 많아서 민법의 글자 수가 약 12만 자인데 비해서 공직선거법은 21만 자에 이릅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까 선거법을 다 이해하고 숙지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고 정치인들도 늘 이 합법과 불법의 위법의 이 경계가 어딘지를 잘 몰라서 선관위에 늘 의존하게 됩니다. 선관위에 수시로 문의하고 의논하는 것은 여야 할 것 없이 정치인들에게는 아주 일상적인 일입니다. 보통은 선관위가 된다고 하면은 그대로 따릅니다만은 간혹 선관위의 안내대로 했는데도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선거법이 워낙 어려워서 지역 선관위마다 해석이 다른 경우도 다반사입니다. 저 동네 선관위는 된다고 하는데 우리 동네 선관위는 안 된다고 하고, 중앙선관위 해석은 된다고 하는데 일선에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또 선관위가 별 문제가 없다고 했는데 검찰이 바로 고발을 해서 유죄가 된다거나 거꾸로 선관위가 고발을 했는데 법원에서 무죄가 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엊그제 김기식 전 의원에 대한 선관위 유권 해석문을 보면 다시금 선거법이 참 이해하기 어렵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독립된 헌법기관으로서 선관위의 권위를 훼손한다거나 결정에 대해서 부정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다만 선거법에 대해서 평소 느꼈던 생각과 더불어서 바로 이 문제는 사회적 논의가 좀 더 필요한 부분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에서 좀 살펴보았습니다. 단순히 김기식 전 의원의 전 원장의 행위를 두둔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국회의원을 비롯한 모든 정치인들이 지켜야 되는 해석이기 때문입니다.
4월 16일 선관위 해석을 보면 이렇습니다. 국회의원이 시민단체 또는 비영리법인의 구성원으로서 당의 단체의 정관, 규약 또는 운영관례상의 의무에 기하여 종전의 범위 안에서 회비를 납부하는 것은 공직선거법에 위반되지 아니할 것이나 그 범위를 벗어나 특별회비 등의 명목으로 금전을 제공하는 것은 같은 법 제113조에 위반된다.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이 해석은 사실 새로운 게 아닙니다. 김기식 전 원장이 문서로 회신받은 선관위의 답변서에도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공직선거법의 취지를 우선 생각해 보게 됩니다. 공직선거법은 목적 자체가 선거와 관련한 부정을 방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선거와 관련한 부정을 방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제1조 목적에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이 법은 대한민국 헌법과 지방자치법에 의한 선거가 국민의 자유로운 의사와 민주적인 절차에 의하여 공정히 행하여지도록 하고 선거와 관련한 부정을 방지함으로써 민주정치 발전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선거 부정 방지와 상관관계가 전혀 없는 임기 말 기부행위에 대하여 공직선거법을 적용하는 것은 공직선거법의 입법 취지와는 다소 동떨어진 것 같습니다. 정치자금법 역시 사적 경비 또는 부정한 용도의 지출을 금지하고 있을 뿐 일반적인 정치활동에 수반되는 비용의 용도와 금액의 많고 적음을 따지지 않습니다. 또한 불출마자에게 공직선거 후보자에 해당하는 선거법 제113조를 적용하는 것도 좀 의아합니다. 공직선거법 113조는 후보자 등의 기부행위 제한입니다. 공직선거법 제113조는 국회의원을 비롯한 후보자 등의 기부행위를 제한하고 있는데 이는 기부행위를 통하여 선거 구민에 대한 매표 행위를 방지하고자 하는 것이 그 목적입니다. 제113조 후보자 등의 기부행위 제한은 국회의원, 지방의회 의원, 지방자치단체의 장, 정당의 대표자, 후보자가 되고자 하는 자를 포함한다. 와 그 배우자는 당의 선거구 안에 있는 자나 기관, 단체, 시설 또는 당의 선거구 밖에 있더라도 그 선거구민과 연고가 있는 자나 기관, 단체, 시설의 기부행위를 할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113조 조문의 제목부터 후보자 등의 기부행위 제한입니다. 지역구 국회의원의 경우 선거구 안에서는 제한되고 선거구 밖이라 할지라도 선거구민과 연고가 있는지를 따집니다. 그 이유는 선거와의 연관성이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비례의원의 경우 전국을 선거구라고 할 수는 있겠으나 김기식 전 의원의 기부행위는 20대 총선이 끝난 2016년 5월 19일에 이루어졌습니다. 누가 봐도 선거에 영향을 주는 행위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선거법상 대부분의 행위가 선거일을 기점으로 그 이전 행위에 대해서 규제하고 있으나 선거일 이후에 대해서는 규제가 거의 없습니다. 총선 이후 선거와 무관한 기부행위에 대해서 금액이 많다는 이유만으로 위법하다는 것은 과잉금지의 우려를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으로 생각해 볼 문제는 그럼 앞으로 임기가 만료될 때 그 잔여 재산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입니다. 우리 국회의원들은 다 알고 있는 사안이지만 정치자금은 크게 후원의 계좌와 정치자금 계좌로 나눕니다. 편의상 수입과 지출을 구분해 놓은 겁니다. 쉽게 생각하면 후원의 계좌가 수입통장이고 정치자금 계좌가 지출통장일 뿐 본질적으로 같은 정치자금을 다루는 계좌입니다. 그런데 현행 정치자금법상 임기를 마친다든가 해서 후원회가 해산하게 되면 동법 제21조에 의해서 잔여재산을 1. 정당, 첫 번째가 정당입니다. 두 번째 공익법인, 세 번째 국고의 순서로 귀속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후원회 해산 시 공익법인에 대한 기부는 금액의 제한이 없어 합법입니다. 선관위의 해석대로라면 공익법인에 대한 기부라는 같은 행위라 할지라도 후원회 통장에서 지출되는 공익법인에 대한 기부는 금액과 상관없이 합법이고 정치자금 통장에서 지출되면 불법이라는 모순이 발생하게 됩니다. 법률 논쟁과는 별도로 결과적으로 정치자금 회계 보고 시에는 문제가 없다가 뒤늦게 위법이라고 한 것도 쉽게 납득이 되지 않는 대목입니다. 중앙선관위는 자료가 워낙 많아서 확인하지 못한 실수다 이렇게 해명을 했는데요. 정치자금 회계보고는 기본 중에 기본사항입니다. 정치자금 회계보고는 단순히 제출하고 끝나는 절차가 아니라 사용처와 용도의 적절성, 수입과 지출 합계를 종합적으로 검토하는 작업입니다. 저도 매년 회계보고 대상이지만 통상적으로 회계를 보고할 때 선관위는 수입과 지출에 대해 매우 꼼꼼하게 살피고 특히 지출에 대해서는 모든 영수증을 확인하고 심지어 금액이 클 경우 사용처에 직접 전화해서 확인 조사까지 합니다. 특히 비례대표 국회의원의 회계보고 검토는 일선의 지역 선관위가 아니라 중앙선관위가 담당합니다. 회계보고 기간이면 중앙선관위의 직원들이 검토 작업을 담당합니다. 자료가 워낙 많다는 대목도 쉽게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후보자가 매우 많은 지방선거도 아니고 국회의원 선거는 회계보고 대상자가 많지도 않습니다. 게다가 비례대표는 중앙선관위가 담당하기 때문에 대상자가 몇십 명이 채 되지도 않습니다. 또 비례대표는 지역구가 없기 때문에 정치자금 지출 내역도 지역구에 비해서 아주 간소한 편입니다. 정치자금 5천만 원이라는 지출을 중앙선관위가 확인을 못했다고 하는 것은 정치자금 회계보고의 실무 절차를 스스로 부정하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선관위 해석은 정치인에게는 매우 중요한 준거입니다. 선관위가 안 된다면 못하고 그걸 무시했다가 배지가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일선 선관위 해석을 중앙선관위에서 실수라고 한다면 정치인들은 어떻게 일선 선관위를 믿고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김기식 전 원장만의 문제가 아니고 여야를 넘어서 정치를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일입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생산적인 논쟁을 통해서 차제에 선거법을 보다 명확하고 단순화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야당은 이번 일을 빌미로 정치투쟁을 할 것이 아니라 하루속히 국회를 열어서 선거법을 포함한 산적한 현안들을 다뤄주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잘했어.